찬 공기에 숨마저 허옇게 얼어버리는 겨울을 지난다는 건 제겐 그리 신나는 일이 아닙니다. 매일 마치 로봇처럼 사무실에 출근해 옷장에 대충 옷을 걸어둔 뒤 재빠르게 컴퓨터를 켜고 메일을 확인한 후 헬스장으로 내려갑니다. 런닝머신 위에 스마트폰을 올려두고 유튜브 강의를 듣습니다. 역사, 산업, 경제 관련 이야기꾼들의 강의는 무척 재미있고 저 자신도 성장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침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유튜브는 무척 강력한 매력을 발휘합니다. 오늘은 활자와 동영상의 차이에 대한 과학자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가 전국 곳곳에 깔리면서 무료 동영상 콘텐츠가 대세가 되었습니다. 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막강합니다. 이러다 보니 책을 읽는 사람들이 계속 줄어들어 출판업계의 불황이 심각할 정도입니다. 저도 책을 몇 권 썼던 사람이라서 씁쓸한 생각이 들지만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묵묵히 수용하고 있습니다. 쉽고 싸고 편하니까 주변에선 우려가 많습니다. 동영상에 너무 의존하면 문제가 생긴다는 우려입니다. 출판업계에서 퍼뜨린 소문이 아닐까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경희대 물리학과 김상욱 교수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유튜브는 논리사고력을 가로막는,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뭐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독서를 하면 기억에 남는 문장을 여러 번 곱씹고 나의 일상에 반추해보면서 지혜를 얻곤 합니다. 공중에 둥둥 떠다니던 생각들이 정리되는 경험을 한다는 건 종이 활자가 갖는 매력입니다. 그런데 동영상은 쉴 틈 없이 시간을 주행합니다. 물론 멈추는 기능이 있지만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멈춤이 식욕조차 걷어차버리는 것처럼 동영상을 자꾸 멈추며 본다는 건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더군다나 속도를 빠르게 하는 기능은 얼마나 훌륭한 발명인지 동영상은 생각할 시간을 주질 않습니다. 예전 텔레비전을 바보상자라고 불렀죠. 사고의 틈을 주지 않으니 생각하는 힘, 즉 사고력, 논리력을 키워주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사고력, 논리력도 근육처럼 운동하면 힘이 커집니다. 물론 독서만 한다고 사고력, 논리력이 고양되는 건 아닐 겁니다. 생각하고 사유하고 그 생각을 자신의 글로 옮기며 정리하는 과정을 통해 힘이 길러집니다. 작가들이 글을 쓰는 과정을 사고의 고통에 비유합니다. 저야 필력이 허망하니 짓거리듯 써대지만 훌륭한 문필들의 작품은 점, 쉼표 하나하나, 여백조차 사고 근육을 쥐어짜는 고통의 산물입니다. 이렇게 활자는 사고력, 논리력을 키워주지만 동영상은 힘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듣기 싫으면 다음 영상을 누르면 그만이니까요.